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같은 날씨가 이 꺼야병이 제일 걸리기 좋은 시기죠. 날씨가 이렇게 추워서 사람도 없을 거야. 나가봤자 일도 없을 거야. 아, 여기서 콜이 이렇게 나와서 저한테 들어오네요. 아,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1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분명히 월요일날 영하 10도 떨어진다고 제가 춥다 그랬는데 오늘 지금 시작부터 영하 10도입니다. 와, 바람 공기가 완전 다르네요. 이거 엄청 춥습니다 지금. 어제 춥더니 오늘은 그냥 어제부터 좀 더 추운 것 같아요. 아, 제가 요 장비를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안에 조끼가 있거든요. 조만간에 장비 제가 하고 있는 거 한번 찍어보겠는데 조끼를 키고 다닙니다. 근데 평소에 잘 안 켜요. 영하 5도 이렇게 해도 잘 안 키는데 밖에 이제 오래 서 있거나 이럴 때 좀 조금 그때 키는 편이긴 한데 영하 10도 정도 되면은 이제 돌아다닐 때는 항상 움직일 때는 켜야 돼요. 안 그러면 엄청 춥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 8시 50분이거든요. 제가 오늘 좀 늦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늦게 나오면 초저녁에 나오는 법인콜들 놓쳐서 매출이 좀 하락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대를 하지 않고 조금 가볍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시간대가 있어요. 그래서 8시쯤에 나가서 그 한 9시 전에 딱 콜을 잡는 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인데 오늘은 좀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출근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7시 반 출근하신 분도 있고 뭐 좀 더 일찍 해서 6시, 5시 이렇게 출근하신 분도 있는데 확실히 그 출근 시간대에 따라서 매출의 변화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확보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도 <laughs> 또 이렇게 운이 좀 맞는 것도 있겠지만 일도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바짝 뛰어야 됩니다. 쉬지 않고. 자, 아무튼 저는 오늘도 빨리 건너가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10분입니다. 자, 저는 지금 신중동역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 잡았습니다. 어디 가냐? 저는 망포 갑니다. 망포. 금액은 45,000원. 아, 이게 좀 아쉽게 좀 더 올랐으면 좋겠는데 <laughs> 쉽지가 않네요. 아, 이게 뚜벅이를 오래 해도 계단은 역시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운동 많이 하십시오. 아, 힘들다. 네, 현재 시간 10시 14분입니다. 자, 여기는 망포 제 끝이고요. 오, 추워. <laughs> 춥다는 얘기가 아니라 절로 나오네요. 와. 자, 저는 여기서 지금 이제 가까운 쪽이 인계 영통 이쪽이에요. 그쪽으로 좀 갈 건데 영통 구청 방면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여기 앞에 근데 신동이라고 하는 동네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가 음식점들이 조금 있어요. 거기서도 지금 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일단 건너가면서 콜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20분입니다. 자, 여기 신동에서 바로 콜 잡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 우판 등심에서 <laughs> 네, 분당 정자동 갑니다. 금액은 32,000원이고요. 오, 너무 추워가지고 버스 타고 싶은데 버스가 여기 말고 저쪽에 있어서 저도 지금 신동을 가로질러서 그쪽 방면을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콜이 올라와줬어요. 그래서 잡았고요. 아, 너무 춥습니다 진짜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입에 춥다 춥다 소리 달고 다니게 생겼는데 안 해야지 이제. 아, 뭐 이 정도쯤이야. <laughs> 네, 현재 시간 10시 57분입니다. 자, 여기는 정자동이고요. 방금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착하자마자 지금 콜이 하나 있어가지고 잡았고요.
저는 여기 내곡동 갑니다. 내곡동 바로 정자역 앞인데 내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더 외곽이긴 하지만 차가 다니는 곳이고 서울 쪽 들어가는 거라서 콜이 많이 없어요 지금. 저는 요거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자전거 마침 있어가지고 요거 타고 빨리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11시 27분입니다. 오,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오늘 날씨도 추운데 이 바람 때문에 더 추운 것 같아요. 와. 자, 저는 도착했고요. 여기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버스 탄 적이 있는 곳인데 09번 버스 <laughs> 여기 로테이션 다닙니다. 그래서 그거 타고 저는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동해서 버스 타고 양재로 이동하고요. 양재 가서 내려가는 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 11시 33분입니다. 자, 여기는 서초고요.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바로 옆에서 <laughs> 콜이 떠가지고 대치동 갑니다. 금액은 25,000원이고요. 바로 옆에서 떴어요. 그래서 타고 일단은 대치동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아, 여기 안에서 가끔 뜨는데 오늘 좀 운이 좋네요. 네, 현재 시각 12시 6분입니다. 자, 여기는 대치동 우성이고요. 여기서 이제 넘어가면 도곡역 근처니까 이제 넘어가면 선릉 쪽 방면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선릉 방면으로 해가지고 올라갈 계획입니다. 뭐 그래도 운이 좋아서 이렇게 바로 연결된 건 좋은데 혹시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강남에도 좀 콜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 이제 딴 거 없어요. 어디 이 시간 이제 넘어가면 딴 데 가도 콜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방법 없습니다. 그냥 제일 좋은 단가의 콜이 그냥 떴다라고 하면 그냥 탁 누르고 빨리 빠져야 됩니다. 너무 많이 고르거나 고민하면 안 돼요. 지금은 좀 뭐 원래 이 시간 인천 잘 안 가지만 인천도 단가가 좋다고 그러면 무조건 잡고 일단 <laughs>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산속에 있는 데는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춥잖아요. <laughs> 네, 그런 데 좀 피하고. 네, 현재 시각 12시 13분입니다. 자, <laughs> 콜 잡았습니다. 자, 여기 선릉 쪽에서 판교갑니다. 보뜰마을 5단지고요. 금액이 35,000원입니다. 뭐 이 정도면 판교가면은 1시 전에 들어가면 저는 하나 정도는 더 웬만하면 잡더라고요. 그래서 판교 가겠습니다, 일단은. 네, 현재 시각 12시 44분입니다. 보뜰마을이 아니고 금토동입니다. 금토동. 도착지가 변경됐어요. 어디 롯데시네마 여기 그 건물에 있는 금토동 쪽에 삼평동, 제가 가고자 하는 그 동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가끔 삼평동에 있으면 여기서 콜이 뜰 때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간이 좀 늦었고 <laughs> 일부러 여기 와서 대기하는 곳은 아니거든요. 어쩌다 뜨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기 때문에. 근데 도착지가 여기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도착을 한 상태인데 나가는 길에 하나 콜이라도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버스가 늦게까지 이렇게 나가는 게 있으면 좋은데 막차가 몇 시인지 좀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버스가 있으면 타고 쪽으로 빠져나가면 되는데 없을 경우 자전거라든지 뭐 이런 걸 이용하면 되는데 자전거가 제가 알기로는 저 반대쪽 한참 내려가야 되거든요. 되게 난감한 곳으로. 법인이 이런 게 좀 싫어요. 갑자기 이제 도착지가 변경돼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만 아니면 참 좋은데, 대기, 경유, 착변 이런 게 정말 법인은 좀 싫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2시 49분입니다. 자, 콜 잡았습니다. <laughs> 여기서 온 거 아니고 요 옆에 고등동이라고 있어요. 택시 타고 1,000원 나온 6,500원? 네, 근데 거기서 어디 가냐? 판교 갑니다. 금액이 42,000원. 네, 그래서 택시가 잡힐까 하고 지금 택시를 불렀는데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택시가 있죠. 그래서 저는 택시 타고 일단은 고등동 가겠습니다. 어야, 대박. <laughs> 일단 고등동으로 갔다가 평촌으로 가시죠. 갑시다. 네, 현재 시간 1시 24분입니다. 자, 저는 평촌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잘 왔네요. <laughs> 오늘 날씨가 확실히 많이 춥습니다. 지금 계기판의 온도가 영하 11도, 12도 정도 찍히더라고요. 그럼 새벽에 조금 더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13, 14도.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체감온도가 거의 한 15, 20도, 15도 이상은 되지 않을까. 영하 15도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가 평촌역 근처에서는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지금은 일단 평촌역 방면으로 제가 지금 건너갈 겁니다. 자전거 타고요. <laughs> 아, 나가기가 싫어요. 지금 제가 지하에서 계속 찍는 이유가 뭐냐면 추워서. <laughs> 아, 나가면 너무 추워요. 안에서 찍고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겁납니다. 아, 이런 날은 진짜 집에서 뜨끈뜨끈한 아랫목에서 지지면서 그냥 간식 먹으면서 넷플릭스나 보는 이 참 좋은데 그게. <laughs> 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1시 반이니까 집에 복귀까지 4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4시간 뒤면 쉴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 일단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서 콜 하나 잡아야죠. 저와 함께 가시죠. 네, 현재 시간 2시 10분입니다. 자, 여기는 평촌역이고요. 콜 잡았습니다. <laughs> 한참 기다리는데 콜이 없어요. 콜이. 안양이 좀 힘듭니다, 요새. 자, 저는 어디 가냐? 인천 논현 갑니다. 아, 웬만하면 인천 안 들어가고 싶었는데 가야죠. 출때 가야 됩니다. 아, 금액은 35,000원이고요. 논현동입니다. 소래 풍림이니까 위치는 뭐 <laughs> 그렇게 좋진 않아요, 논현동이. 일단은 갔다가 호텔 해가지고 구월동 나가서 거기서 또 콜을 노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안양 힘들어요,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네, 현재 시간 2시 59분입니다. 자, 소래입니다. 소래. 인천 논현역 근처에 있는 소래입니다. 아, 벌써부터 여기서 한기가 느껴지네. 인천 이쪽에 들어오면 이제 바닷가라서 바람이 엄청 세고요. 춥습니다. 다른 데보다 기온이. 송도 이런 데 가면 기온 엄청 추워요. 기온이 엄청 낮아서.
벌써부터 겁이 납니다. 일단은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일단은 논현역, 인천 논현역 앞쪽으로 가서 좀 대기를 해볼 거고, 혹시 기사님 중에 같이 나갈 분 있는지 좀 찾아본 다음에 웬만하면 구월동 쪽으로 택시에서 나가고요. 셔틀이 아마 아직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빨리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네, 현재 시간 3시 25분입니다. 자, 여기는 인천 논현역이고요. 콜 잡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와, 저기 커피 한잔 마시면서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어디 가냐? 부평 갑니다. 부평. 부평 23,000원. 금액이 좀 아쉽지만, 야, 부평입니다. <laughs> 기분 좋네. 아, 여기서 콜이 이렇게 나와서 저한테 들어오네요. 자, 날씨 너무 추운데 일단은 복귀 잡았습니다, 여러분. 부평 가서 이제 하나 더 타면 끝날 것 같아요. 너무 조용해요, 진짜. 사람이 없어. <laughs> 야, 이 와중에 콜을 잡았다. 일단 아무튼 부평으로 가시죠. 네, 현재 시간 3시 58분입니다. 자, 여기는 부평입니다. 부평. 위치가 저희 집 <laughs> 근처입니다. 저희 앞에가 이제 굴포천역이거든요. 저희 집이 굴포천역에 가까운데 굴포천역 사거리에 있는 부평입니다. 자, 시간이 근데 아직 4시밖에 안 돼서 조금 집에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좀 기다리면 콜이 나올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콜을 잡았을 때 또 밖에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걱정도 하고, 요런 딱 타이밍입니다. 집 앞에 오면 애매한 시간 있죠. 아예 일찍 들어오면 한 번 더 나가자 이런 마음이 들 거고, 아예 늦게 들어오면 퇴근하자 이럴 텐데 <laughs> 4시 딱 애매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저는 삼산동 여기 먹자골목 앞에서 조금 기다렸다가 혹시 뭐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4시 50분입니다. 자, 여기는 삼산동이고요. 딱 한 콜 있었습니다. 한 콜. 마북동 가는 거. 5만원짜리 콜이었는데 용기가 안 났어요. 마지막 마북만 아니었으면 어떻게든 해볼 텐데, 그 마지막에 검색을 해봤는데 마북에 입구 쪽에 트루카가 한 대 있긴 하더라고요. 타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어땠을까. 근데 마지막에 그 용기가 안 나서 갔다가 또 올 생각에 멀리 가기 싫다, 요 근처만 좀 하나만 떠라 이러고 있어가지고 벌려면 갔어야 되는데 참 그래요. 막 맨날 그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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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막상 그 시간대가 되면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4시 50분이고요. 이제 슬슬 이렇게 들어가면 집에 가면 한 10분이면 가니까 5시쯤 될 것 같네요. 자, 날씨가 너무 추워요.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추울지는 모르겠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아프지 마시고 항상 최선을 다해봅시다. <laughs> 자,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퇴근합시다. 우추.